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23절 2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23절 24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합니다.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라. 이 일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거룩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춥고 쌀쌀합니다. 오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전으로 죄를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오늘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을 들으며 아버지 기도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총을 베푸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모든 것이 모든 삶이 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오늘도 건강 지켜주시고 아버지 가정을 지켜주시며 귀한 자손들도 주님 책임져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말씀이 들려질 때에 잘 들려지게 하시고 또 아버지 열린 마음으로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아버지 오늘도 순종한 마음으로 들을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1000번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최영석 유경아 집사 아버지 기억해 주옵소서. 이 가정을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아버지 가정이 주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강같이 흘러넘치는 귀하고 복된 가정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자손들도 있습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늘 주님 지켜주시고 오늘도 크신 은혜로 채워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귀하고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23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그런 말씀인데, 주님은 주님의 뜻과 말씀이 지나치게 주의 말씀에 상관하지 말고 그리고 이 순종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경은 이 로마서 9장 20절과 21절 말씀 보시게 되면 토기장이가 토기를 만들 때 이렇게 만들든 저렇게 만들든 그것은 토기장의 마음이기 때문에 토기가 나를 왜 이렇게 만들었냐 저렇게 만들었냐 이렇게 상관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어떤 자세로 듣느냐가 매우 중요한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드려야 되고, 또 하나는 잘 경청해서 드려야 되고, 또 하나 세 번째는 객관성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드려야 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오늘 말씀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잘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토기장이가 만드는 대로 그냥 따라갈 뿐이지 토기가 나 왜 이렇게 만들었냐 이렇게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가끔 교회에 동냥하러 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분들이 오게 되면 참 곤란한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돈을 줄 때도 약간의 돈을 주게 되면 화를 내고 왜 나한테 이렇게밖에 안 주느냐, 요즘에 물가가 얼마나 비싼데 이렇게밖에 안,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걸 보게 되면 참 기가 막힐 때가 많아요. 아니, 받는 주제에 자기가 동냥하러 와가지고 많이 주네 작게 주네 얘기할 필요도 없는데 그렇게 불평불만하는 그런 사람을 볼 수가 있는데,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얼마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은혜를 많이 받았네 적게 받았네 이렇게 불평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것은 그냥 무조건 감사하고, 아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나님 나에게 은총을 베풀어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감사가 넘쳐야 되는데 왜 하나님 나한테 요만큼밖에 안 주십니까? 왜 나는 이렇게 하십니까? 라고 마치 토기가 토기장이한테 불평하는 것처럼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만물들, 모든 자연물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요. 그냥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눈이 오면 눈이 오는 대로, 바람이 불면 바람이 부는 대로, 태풍이 불면 태풍이 오는 대로 그냥 모든 자연들은 그대로 다 이렇게 맞이하고 있는데, 유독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가장 완벽하게 만드는 인간만이 이렇게 반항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사람이 자연 만물처럼 100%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일에 대해서 순종하고 따라가게 되면 정말 성경에 나오는 무수한 그런 축복이 우리에게 그대로 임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돈이 있느냐 없느냐, 나의 배경에 인맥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순종의 삶이 나의 무기가 될 때에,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으로 날마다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 아, 그렇구나, 내가 오늘도 이 말씀에 순종해야지, 이런 말씀으로 말씀을 경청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마지막으로 증거자가 되려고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씀은 영혼의 연료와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잘 들어야 그 연료를 가지고 우리가 하루하루를 아름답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24절 말씀 보시게 되면은 이 일을 증거하고 이 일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 증거가 참인 줄 아노라. 예, 이 말씀의 기록자가 요한인데, 요한은 이 요한복음에 자기 이름을 한 번도 올리지 않아요. 그러면서 그 사람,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누구냐? 바로 자기 자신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게 이 요한은 자기 자신이 늘 겸손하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말씀 생활의 가장 최종적인 단계는 뭐냐? 바로 말씀의 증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들을 때 내 이 말씀을 붙들고 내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이 복음을 증거할까라는 그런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경청하게 되면 그 말씀을 가지고 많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래서 내가 살아있는 산 증인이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주 313년 그때가 기독교가 공인이 됩니다. 그전에는 엄청나게 핍박을 받고 있다가 서기 313년에 이제 기독교가 공인이 되면서 이제 모든 교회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그 교회 예수를 믿는 것에 대해 핍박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주후 그 후에 325년에 니키아라는 곳에서 이제 온 교회 1차 교회회의가 열리게 됩니다. 그때 여러 가지 교회에 있던 많은 그런 주교들이 이제 로마 전 지역에서 318명이 모여가지고 이제 1차 이제 회의를, 말하자면 우리로 얘기하면 뭐 전국, 세계 이렇게 모여서 이제 회의를 하게 되는데, 그때 대표들이 다 모이게 됩니다. 313년에 콘스탄틴 대제가 이제 종교를, 기독교를 이제 국교로 말하자면 이렇게 공인하게, 기독교를 공인하게 되는데, 그때 콘스탄티노플라는 그런 대주교가 깜짝 놀라게 되는데, 이유인즉슨 멀쩡한 사람들이 거기 대표로 온 사람들이 거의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냐면 그 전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아가지고 여러 가지 고문을 받아가지고 눈이 뽑힌 사람이 있고, 또 어떤 분은 손이 잘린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다리가 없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기독교가 공인이 되기 전에 엄청나게 핍박을 받아서 그 핍박 가운데도 주의 복음을 끝까지 증거하는 그런 사람들이 살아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치 장애인 올림픽처럼 많은 그런 대표들이 왔는데 거의 다 아프고 여기저기 잘리고 눈이 뽑히고 이런 사람들이 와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런 증거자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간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의 증거자가 되려면 말씀을 먼저 잘 실천할 수 있어야, 그래야 저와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증거할 때 그 말씀이 힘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말씀을 듣고 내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잘 실천하고, 그래서 그 말씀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저분들이 증거자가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때로는 주님의 방법이 이치에 맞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내 생각에는 왜 이렇게 주님 말씀하실까? 그러나 그 방법이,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이 알고 보면 최종적으로 가장 좋은 방법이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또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상황이 있을지라도 관계없이 주의 말씀에 복종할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저들이 되셔서 저들이 정말 말씀이 살아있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순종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는 귀한 영혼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